겨울바다 때문에. <laughs> 안녕하세요, 김로하 띠, 띠, 김인데요. 띠, 띠, 김인데요. 자, 오늘 이 대이 녹아웃 즐겨볼 겁니다. 근데 이 대이 녹아웃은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기 때문에 좀 즐겨봐야 되겠습니다. 이거 또 사라질 텐데 이 대이 녹아웃 뭐를 표하는지 모르겠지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여라. 야. 네, 알겠어. 내가 캐리야. 아, 바로 움직여버리고. <laughs> 어이구, 리코랑 티. 좀 안 좋은 애들인데? 피해주고. 틱은 좀 쉽, 야. 가제시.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 리코. 일단 틱 일로 오세요. 아, 가젯 타이밍. 죽. 오케이. 천육백. 일로 오세요. 가속, 가속, 가속. 가속. 궁, 아. 아니, 얘는 왜 계속 잠수 타냐? 어디서? 싹 다! 이렇게 일자로. 어, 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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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에, 뭔가 너무 늦게 차요! 에이. 아, 어째서 도망치기 안 좋은 브롤러였나? 자, 바로 가보자. 아, 나 대시해야 되겠어가지고, 여기 안 좋다, 바이비트야. 오? 오, 동토다. 오! 이걸 살아? 이거는 틱은 너무 이지하지. 난 투척스, 어, 뭐, 발리 아니면 투척스, 꿍! 오케이. 살았다. 좋고, 바로 퀘스트도 끝내버리면서, 아이고, 많이 안 주네. 하나밖에 안 줘? 아이. 파워큐브 스물다섯 개 모으기는 이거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아, 브롤볼 안 한다고. 저의 운을 보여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롤라? 롤라? 아, 그래도 할만하다. 자, 가자.
아, 보는, 아, 골드. 야, 다이아다. 우리 팀은 다이아야. 바로 궁을 날린다고, 이렇게? 야, 페니 일로와. 페니는 무빙. 어, 이게 좋아요, 이게 좋아요. 야, 너무 무리했다, 너는. 야, 쌤 너무 무리했는데요? 아, 일단 체력 없을 때 돌진. 죽이고, 피해주고. 일단 모티스를 죽일 수 있는 애가 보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죽여주도록. 내가 죽는 건 아니겠지? 아, 진짜. 아, 벽이 하필 왜 있냐? 아우, 참. 꿍! 살려줘! 살려줘, 친구. <laughs> 아, 내가 죽을 것 같다니까. 회복 다 하고 간다. 아, 벽으로 좀 숨지 마. 일로 와. 아, 이걸 이겨? 역시 에모 차는 속도가 느려가지고 이럴 피 없고 다른 애들 피 없을 때 진짜 어렵다니까. 일자 궁! 아, 안 닿았다, 쟤한테는. 아, 아 쌤아. 오, 오케이, 죽였어. 와, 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가 다 했는데. 아까 신화가 나왔는데 맥스 핀, 핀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정말 부럽죠? 정말 부럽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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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럽죠? 자, 우리는 모티스입니다. 엘프리모 맥스. 아까 맥스 이야기하니까 진짜 맥스가 나와버렸고요. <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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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 엘프리모 안녕하세요, 엘프리모인데요. 어, 나 M 없을 때 춘식이가, 춘식이 이렇게 무서운 애였나요? 귀여운데. 야, 엘프 맥스가 저기 숨어 있었네. 일로와. 궁! 오케이, 컷! 엘프리모가 자기 이길 줄 알고 싸움 걸었는데 저가 이겼죠? 야, 일로와. 내가 해줄게. 어? 내가 해준다니까 바이퍼야. 러브샷 나면 어떡해? 응, 어차피 승리.
안 좋고요. 이천이면 스타파워 하나 살 수 있으니까 게일 스타파워 한번 사볼까요? 코인을 아끼긴 했는데, 아, 이거 좋아 보이는 영 점 오 초? 자, 영 점 오 초를 세어보겠습니다. 시작. 끝났습니다. 이게 뭡니까? 예? 필요 없어. 스타파워가 안 좋은 거밖에 없냐? 아, 버즈라이트이어 그냥 그만 보고 싶다니까. 아, 브론즈, 브론즈 이, 브론즈 이면 그냥 싹 다 캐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브론즈 이라고? 난 브론즈 삼이다, 야. 아, 윌로우는 좀 위험한데? 뭐하는 애지? 오, 잠만. 잠만, 잠만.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나 죽었니?